네, 그럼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기존에 있었던 멀티프라자 실이고, 저희 특수 외국어를 위한 멀티프라자 실은 저 안쪽에 있어요. 아, 뭐, 뭐, 얼마나 이렇게 예뻐요. 역시 자연과 함께하는 흑스. 어, 그럼 여기 스터디룸에 왔는데요. 들어가서 우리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보시면 이거 뭐 다, 다 새 거예요. 다 새 거. 미쳤어, 미쳤어. 여기 뭐 다 이제 교육진흥 사업으로 이번에 만들어진 스터디룸인 만큼 너무너무 좋아요. 이렇게 제가 그래서 미리 이렇게 자료를 떼어놨는데, 어, 우즈베크어 공부하는 책입니다. 이걸 떼어놨는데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공부를 해봤네요. 너무 좋아요. <laughs> 자, 이건 여기 바로 맞은편에 말하기 연습 부스가 있어요. 여기 들어가서 회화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의자가 있고 이제 모니터가 아주 큰 모니터가 있어요. 이거 보면서 이제 마주봐서 회화 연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 제가 이제 우즈베크어 기초 회화 인사말을 준비해 놨는데요. 한번 이제 저도 처음이라 <laughs> 많이 부족하지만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선생님 저랑 회화를 해볼까요?
네.
네, 제가, 제가 먼저 인사드릴게요.
네.
Assalomu alaykum.
Va alaykum assalom.
어, mening ismim Iroda.
Mening ismim Sangmin.
Tanishganimdan xursandman.
Men ham tanishganimdan xursandman.
Xayr, sog' bo'ling.
Xayr, sog' bo'ling.
저 천재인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선생님?
<laughs>
<laughs> 네, 이렇게 해서 교수학습개발원 일 층에 있는 멀티프라자실에 있는 특수 외국어를 공부하기 위한 이 새롭게 새단장한 공간을 제가 방문해 봤는데요. 실제로 특수 외국어를 공부하는 환경이 많이 좋지는 않잖아요. 많이 제공이 되어 있지도 않고. 근데 이렇게 스터디룸 그리고 speaking booth 이렇게 나뉘어서 저희가 공부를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환경이 새롭게 새단장돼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앞으로도 자주 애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만 인사드릴게요. 한국외국어대학교 특수외국어교육진흥사업 홍보단 중앙아시아과 정재윤이었습니다. 안녕!